하나나 하나나. 안녕 친구들, 반가워. 난 하나나야. 아, 나 요즘 되게 피곤한 거 있지. 왜 이렇게 피곤한지 빨리 물어봐줘. <laughs> 나 요즘에 유튜브 시작했어. 히히. 내가 정말 존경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있는데 나도 그런 유튜브 멋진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가지고 요즘에 밤낮 아껴가면서 열심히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어. 아, 근데 아직 조회수는 완전 빵이야, 빵. 그래도 언젠간 나도 유명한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어제도 밤에 늦게까지 녹화해서 올리느라고 지금 지각했어. <laughs> 빨리 가야겠다. 아, 학교 지각이다. 어, 아, 안녕. 쟤 왜 저기 서 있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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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찌찌찌, 어제 그, 그 걔 아니야, 걔?
어허. 어,
맞는 거 같아.
뭐지, 뭐지? 방금 뭔가 내 얘기하는 것 같았는데 에이, 아니겠지, 설마. 음, 날 어디서 봤겠어? 음. 어, 호두야, 안녕. <clears throat>
어머, 나나야, 어제 네 영상 대박 났더라.
어? 영상? 나,
어, 유튜브에서 봤어.
아, 진짜? 내 유튜브를 봤다고? 어떻게, 어떻게 대박 났는데?
어? 너 모르니?
응.
실시간 급상승 동영상에 일 위로 있던데.
<gasps> 내 동영상이? 헐.
어,
그러면 지금 조회수가 몇이야?
어, 어제 하루 만에 백만 찍어가지고 세상에 이런 일이 유튜브에도 너 영상이 소개되고 그랬어.
<gasps> 헐, 대박, 대박, 대박. 그럼 나 뭐야, 조회수 백만에 완전 유명한 크리에이터가 돼버린 거네. 하루아침에 갑자기? 헐.
그래, 그래.
헐, 호두야, 너도 언젠가 내 거에 나와, 게스트로. 어때?
좋아, 좋아. 뭐든 시켜줘. 간장도 부을게.
<laughs> 그, 그런 건 내가 지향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무튼 고마워, 좋은 소식 알려줘서 호두야. 아, 신난다. 그러면 이제 교실에 가면 친구들한테 나는 완전 인기스타가 되어 있는 거 아니겠어? 와, 유튜브 인기스타라니 정말 되고 싶었는데. 조회수 백만. 랄라랄라라 백만. 빛나는 조회수 백만의 크리에이터 하나나입니다. 히힝. 음. 아, 잠깐만. 교실에 들어가서 친구들한테 뭐라고 얘기하지? 아니야, 근데 친구들이 아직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 왜냐면 나도 아직 모르고 있었는걸? 학교에선 핸드폰이 금지니까 아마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 기대하지 말고. 응. 어, 어, 뭐야?
얘들아, 하나 나왔다!
뭐, 뭐야?
야!
아니,
야, 이게 누구야? 비!
유튜버 하나나야.
어, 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야, 어떻게 모르냐? 야, 하루 만에 백만 찍고 너 관련된 영상이 백만 개나 나왔대.
헐, 대박. <gasps> 나 어떡해. 하루아침에 인기스타 됐어, 지라라야. 나 어떡하지?
외국에서는 너가 무슨 백만장자의 하나뿐인 딸이라서 막, 막 그런 막 엄청난 영상을 뒤에서 남이 만들어줘서 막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까지 벌써 나오고 있대.
<laughs> 정말 재밌는 얘기구나.
너 팬클럽, 너 팬클럽 카페 가봤어?
헐, 몰라, 몰라. 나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밑에 호두가 알려줘갖고 알, 알게 됐어, 지금.
진짜? 야, 지금 난리 났어. 너하고 한번 영상 한번 찍겠다는 사람이 줄을 섰다니까, 진짜로.
헐, 어떡해. 어떡해. 실감이 안 나. 나 어떡하지? 아, 일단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지각했어요. 음.
야, 야, 너 그러다가 나 막 샌, 샌드박스 막 다이아 막 트레전트 이런 데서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어, 나 어떡해, 어떡해. 나는 있잖아. 거기서 샌드박스가 제일 좋아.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도티님이랑 잔들님이랑 막 그 도도한 친구들 그 만나게 되면 꼭 사인도 받아줘.
아, 물론이지. 나만 믿어. 아, 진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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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신났더니 화장실이 좀 급해진 것 같아. 나 화장실도 빨리 갔다 올게. 아.
아, 야, 언제 내가 필요하면 불러. 나도 간장도 붓는 거든 뭐든 다 할게.
어, 그거 아까 호두랑 했던 얘긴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무튼 알았어. 고마워. 아, 역시 애들은 소식이 빠르구나. 내가 벌써 인기 유튜버가 됐다는 사실을 벌써부터 다들 알게 되었다니. 아, 어떡하냐. 나 이제 인기 스타다. 아, 일단 화장실, 화장실. 랄라랄라라. 아, 학교에선 휴대폰을 못 쓰니까 얼른 집에 가서 휴대폰 쓰고 싶어. 아, 빨리빨리. 아, 누가 우리 집 문을 열어놓은 거야. 다녀왔습니다. 역시 오늘도 우리 집은 비어있군. 핸드폰, 핸드폰 빨리 유튜브 확인해야 된다고. 핸드폰. 아, 아, 드디어. 좋았어. 자, 히히히, 핸드폰 좀 유-, 확인해볼까? 음, 유튜브에 하나나 영상이 실시간 급상승 동영상 일 위! 조회수가 무려 이백만이잖아! 헐, 대박! 와, 신기하다. 정말 사람의 인생이라는 건 이렇게 한순간이구나. 아, 근데 뭔가 이렇게 실감이 안 나지? 음, 뭔가 인기스타란 실감이 안 나. 인기스타란 실감이. 어떻게 하면 실감이 날까요? 음. 어? 웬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지? 음. 음. 여보세요?
내 이름은 도티.
네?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하나나님 맞으신가요?
아, 예, 맞는데 누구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샌드박스의 도티예요.
네? 샌, 샌드박스의 도티요?
아, 네, 맞아요. 혹시 하나나님 맞으신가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일로 이렇게 전화까지 주셨어요?
아, 아, 하나나님 영상 정말 잘 봤어요.
어, 네네네네네. 네, 영상 보고, 네.
어, 너무 재미있으시던데?
어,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일로 전화 주신 건가요?
아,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저희 샌드박스하고 같이 뭐, 음, 이렇게 같이 해볼 생각이 있으신지.
그러니까 저더러 지금 샌드박스로 들어오라고 하시는 거죠, 지금?
네, 그렇죠.
좋아요. 뭐든 좋아요. 다 시켜만 주세요, 진짜. 어, 저 도티님 완전 한 번씩 보는 게 완전 꿈이었어요. 헐, 대박, 대박.
이거 보니까 나나님 아주 의욕 덩어리구만. 그러면 어, 내일부터 저희 그 샌드박스 오셔가지고 같이 하도록 해요.
네, 저 그러면 내일 학교 빠지고 바로 샌드박스로 갈게요, 샌드박스로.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내일 샌드박스에서 봐요.
네, 아, 근데 목소리가, 음, 뭔가 말투는 도티님 같은데 목소리가 약간 여자 같기도 하고 좀 아니죠?
어, 저 지금 급한 녹화가 생겨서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어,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뭐야. 정말, 정말 실감이 안 나다가 갑자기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 내가 진짜 샌드박스 들어가는 게 꿈이었거든. 도티라니, 샌드박스라니. 와! 당장 빨리 자야겠다. 빨리 자고, 어, 내일 바로 일어나자마자 샌드박스로 가야겠어. 아, 자자. 어, 어제 도티님이 오라고 했던 카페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와, 근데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왜 이렇게 깨끗해? 음, 근데 도티님은 아직 안 오셨나 보다. 미리 먼저 가서 기다려야지. 어, 자리를 여기로 앉아야겠다. 응.
어서 오세요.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저 카페에서 인사도 안 해주시네. 응. 언제쯤 오실까, 도티님?
아, 혹시 도님 연락으로 오신 건가요?
어, 네네. 어, 어떻게 하세요?
아, 그분 부탁을 제가 받았어요. 그분은 좀 늦게 오시고 대신에 부탁받은 게 있는데 음, 그거부터 하실까요?
네네. 아, 늦게 오신다고요? 아, 그럼 어떡하지? 뭐, 네. 좋아요. 어떤 일부터 할까요?
자, 일단 우리 그 카페 로고 앞에서 사진부터 일단 한번 찍을까요?
아, 제가 할 일이 그거예요?
네네네네.
어,
일단 여기서 한번 찍으시고
네.
찰칵. 네네네.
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
찰칵. 네. 네.
자, 어, 여기 대본에 써 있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네네.
자, 해주세요.
네, 여기 앞에 카페 앞에서 하나, 둘, 셋. 찰칵. 뭐지? 저 근데 이상한 게 저가 제가 그냥 도티님 만나서 얘기 좀 하려고 왔는데 이런 일을 시키던가요?
어우, 유튜버, 유명 유튜버가 되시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죠.
에? 그, 그래요? 어, 뭔가 이상한데?
선생님도 여기서부터 시작하셨다고요.
아, 그럼 알겠습니다. 그거 또 뭐 할 일이 있나요?
자, 그, 그 뭐야. 여기 앞에 쓰셔서 영상을 좀 찍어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아,
여기 메인 메뉴가 이거니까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다 시켜서 드시고 약간 브이로그식으로 찍어주시면 돼요.
아, 네네. 네네네. 네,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나입니다. 아, 제가 오늘 들른 이 카페에서는 제일 유명한 게 카페 모카인데 정말 맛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네?
그렇게 평범한 리뷰를 해가지고는 성공할 수가 없다고요.
아니, 근데 도티님은 언제 오시는데요?
그거야 저도 모르죠. 늦는다고 하셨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언제 오실 줄 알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대화를 하러 왔지 일을 하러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도티님도 못 만나고 가세요, 가.
에? 무슨 소리를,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진짜. 아씨, 이상해. 안녕히 계세요. 제가 도티님하고 직접 연락을 해보는 게 빠르겠네요. 수고하세요. 음, 진짜 이상해. 아니, 도티님이 온다더니 도티님은 오지도 않고 이상한 일이나 시키고. 아니, 뭐지? 아씨, 도티님 많이 바쁘신가? 전화 걸어봐야겠다. 띠리리 띠리리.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로 삐 소리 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
말도 안 돼. 전화가 안 돼. 어? 지금 버, 거신 번호가 없는 번호라니 말이 안 돼. 나 지금, 지금, 나 사기당한 거야? 아, 말도 안 돼! 엄마! 아, 가서 이상한, 괜히 이상한 영상이나 찍고 이게 뭐야? 아, 진짜 이게 뭐야. 그럼 그렇지. 무슨 샌드박스의 도티가 나한테 연락을 왜 해. <laughs> 아, 아, 내가 그럼 그렇지. 아, 뭔가 이대로는 집에 가는 것도 짜증난다. 여기 앉아서 쉬어야지. 아, 그래, 내가 그렇게 쉽게 일이 잘 풀릴 리가 없지. 음, 내 유튜브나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 뭐야, 어제 올라가던 그 동영상만 조회수가 백만이 넘었고 나머지는 그냥 다 똑같이 백이잖아. 아, 진짜. 이게 무슨 인기 스타냐, 나나야. 꿈이야, 꿈. 다 꿈 깨버리자. 괜히 어제 사기나 당하고 나도 참 바보 같지. 도티님이 그렇게 쉽게 연락해줄 리가 없잖아. 아, 우울해. 어? 뭐야? 어? 저 사람, 저 사람 도, 도티님이잖아! <gasps> 대박, 대박!
네버랜드 미라클 시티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네버랜드 미라클 시티 함께 가자 함께 하자.
아니, 이 근처에 샌드박스가 있다는 얘긴 들었는데 어떻게 가서 말 시켜봐도 될까? 아, 네버랜드? 이번에 새로 나오는 노래인가 봐. 아, 저, 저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 나나님 아니세요, 나나님.
어? 어, 저를 어떻게 아세요?
아유, 다 알죠. 유튜브 다 보는데.
아, 완전 영광이에요. 저, 저 완전 도티님 완전 팬이라서, 어, 도티님처럼 정말 유명한 크리에이터가 되는 게 꿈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좋아, 꿈 같아.
어우, 나나님 이미 훌륭하신데 뭐가 더 되시려고 그러세요?
아니에요. 저 어제 잠깐 띄워줬던 동영상만 조회수가 엄청 높고, 나머지는 그냥 다 똑같아요. 전 그냥 재미가 없나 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뭐 한 번 뜨는 게 그게 힘든 건가? 아니, 어려운 건, 아니, 아니, 쉬운 건가? <laughs> 얼마나 어려운 건데요.
네? 무튼,
그거 한번 해낸 걸로도 나나님은 이미 특별한 사람인 거라고요.
어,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네.
너무 풀 죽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언젠가는 나나님도 검, 엄청나게 큰 유튜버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고맙습니다, 도티님. 저 진짜 열심히 해서 나중에 꼭 도티님이랑 동영상을 찍는 그런 유튜버가 되는 게 꿈이에요. 저희 나중에 꼭 봬요, 도티님.
아유, 물론이죠. 나나님이 하자고 하시면 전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정말 착하신 분이다.
아,
<laughs> 네?
저는 그럼 이만 일이 있어서 가볼게요.
아, 네네네. 바쁘실 텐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만, 내 이름은 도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우와, 유튜브랑 똑같다, 진짜.
네버랜드 미라클 시티 랄랄랄라.
진짜 너무 신기한데? 나도 앞으로 도티님처럼 유명한 아주 훌륭한 크리에이터가 되겠어. 조금만 더 힘내자, 나나야. 히히히히.